상상했던 제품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창의력을 키우는 메이커 교육. 서울시 교육청이 이 같은 메이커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했는데요. 하지만 이 센터 조성과 기자재 마련만으로 창의력이 뚝딱하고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이은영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특성화 고등학교. 조별로 모여 앉은 학생들이 각자 만들어보고 싶은 발명품에 대한 아이디어 회의에 한창입니다. 다른 교실에선 발명품에 쓰일 도구들을 3D 프린터로 제작하기 위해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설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아이디어나 아니면은 모형 같은 거를 직접 설계하고 어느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또 어느 부분이 괜찮은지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학생들이 직접 제품을 기획하고 만들어보며 창의력을 키우는 이른바 메이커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서울시 교육청이 향후 5년간 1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서울 학교 500곳에 메이커 교육을 위한 3D 프린터를 보급하고 드론과 로봇 등을 활용한 창의 수업을 할 수 있는 거점센터 21곳을 조성합니다. 전체 수업 시수의 10에서 15%를 메이커 교육과 연계해 정규 수업에 편성하고 중학생에게는 자유학기제를 이용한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메이커 교육을 선도할 모델 학교를 선정해 학교당 5천만 원을 지원하고 내년부터 도입되는 소프트웨어 교육과의 연계 방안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상상하고 생각한 것을 디지털 기기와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직접 제작해보고 그 과정에서 획득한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도록 이끄는 과정 중심의 프로젝트 교육입니다.
그러나 교육 현황과는 동떨어진 다소 갑작스러운 발표를 놓고 회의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창의력을 센터 조성 등으로 단기간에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의 목소리도 나오고 학생 수에 비해 혜택을 받는 대상이 제한돼 있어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정상적인 교육 활동으로 담아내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 이렇게 일부의 제한적이고 또 소수의 학교에 돌아가는 이런 정책을 시행한다는 것은 조금 실효성에 의문이 있다. 이렇게.
미래 사회에 맞는 창의적인 괴짜를 키우겠다는 교육당국의 계획이 학교 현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EBS 뉴스 이은영입니다.